이천삼 년 여름, 광주에서 올라온 한 가족의 서울 여행 중 여덟 살 소년이 롯데월드에서 사라졌습니다. 십삼 년 후 완전히 다른 이름과 신분으로 세상에 나타난 그 청년이 털어놓은 이야기는 단순한 실종 사건이 아닌 조직적인 범죄의 실체를 드러냈습니다. 과연 그 십삼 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이천삼 년 칠월 이십일 일요일, 광주에 살던 박영수 씨 가족은 여름휴가를 맞아 서울 여행을 계획했습니다. 영수 씨는 광주에서 중고차 매매업을 하는 삼십구 세 사업가였고, 아내 김혜진 씨는 삼십육 세로 광주 시내 병원에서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그들의 막내 아들 준호는 여덟 살로 두 형과 함께 자란 밝고 장난기 많은 아이였습니다. 가족에게는 오 년 만에 떠나는 서울 여행이었습니다. 일요일 아침 일찍 케이티엑스를 타고 서울역에 도착한 가족은 잠실 근처 호텔에 체크인했습니다. 준호는 와! 서울 건물들이 정말 높다! 며 신나했습니다. 첫날은 육십삼 빌딩과 한강 유람선을 탔고 둘째 날 계획은 롯데월드였습니다. 준호가 가장 기대하던 일정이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이런 실제 미스터리 사건들을 좋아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새로운 사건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어느 나라, 어느 도시에서 저희를 시청하고 계신지 알려주세요. 전 세계에 퍼져 있는 우리 커뮤니티가 어디에 있는지 궁금합니다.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열 시, 가족은 롯데월드에 입장했습니다. 여름휴가 시즌이라 평일임에도 많은 관광객들로 붐볐습니다. 준호는 노란색 티셔츠에 청바지를 입고 있었고 가슴에는 박준호라고 적힌 네임택을 달고 있었습니다. 혜진 씨가 혹시 길을 잃으면 이걸 보여주라 고 만들어준 것이었습니다. 오전에는 가족이 함께 어드벤처를 즐겼습니다. 회전목마, 범퍼카, 바이킹까지 준호는 모든 놀이기구를 타고 싶어 했습니다. 점심시간에는 푸드코트에서 햄버거를 먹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후에는 아틀란티스도 타자, 준호가 신나게 말했습니다. 오후 두 시경, 가족은 매직아일랜드로 이동했습니다. 야외 놀이공원의 시원한 바람이 좋았습니다. 준호는 형들과 함께 뛰어다니며 놀았습니다. 오후 세 시 삼십 분경, 영수씨 부부는 벤치에 앉아 휴식을 취하고 있었고 준호와 형들은 근처 분수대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첫째 형인 준석이가 달려왔습니다. 아빠, 준호가 없어졌어요. 영수씨 부부는 깜짝 놀라 분수대로 달려갔습니다. 둘째 형 준영이가 말했습니다.
준호가 화장실 간다고 했는데 십 분째 안 와요. 가족은 즉시 주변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롯데월드 직원들에게도 신고했습니다. 노란 티셔츠에 청바지 입은 팔 세 남아를 찾고 있다. 고 방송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월요일 오후에 롯데월드는 워낙 넓고 사람이 많아서 준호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저녁 여섯 시 송파경찰서에 신고했습니다. 이창호 경사가 현장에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즉시 롯데월드 전체와 주변 지역 수색에 나섰습니다. 씨씨티비도 확인했지만 이천삼 년 당시에는 지금처럼 촘촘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새벽까지 수색했지만 준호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다음 날부터 대대적인 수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첫 번째 가능성은 납치였습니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협박 전화나 몸값 요구가 없었습니다. 미아 가능성도 있었지만 여덟 살이면 충분히 주소와 전화번호를 말할 수 있는 나이였습니다. 사고 가능성도 따져봤지만 한강까지 수중 수색해도 아무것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박영수 부부는 중고차 매매업을 일시 중단하고 서울에 머물며 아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전단지 십오만 장을 만들어 서울 전역에 붙였고 현상금 일억 원도 내걸었습니다. 엠비씨 실화극장, 케이비에스 추적 육십 분 등에도 출연했습니다. 하지만 몇 달이 지나도 준호에 대한 소식은 전혀 없었습니다. 이천사 년, 이천오 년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영수씨 부부는 광주로 돌아갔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서울에 있었습니다. 매년 칠월 이십일일에는 서울에 올라와 롯데월드를 방문했습니다. 준호 방은 그대로 둔 채 매주 청소했고 준호가 좋아하던 장난감들도 그대로 놔뒀습니다. 형들은 점점 자라면서 각자의 길을 걸어갔지만 부모는 여전히 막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이천팔 년경부터는 부부 관계에도 균열이 생겼습니다. 내가 더 조심했어야 했는데. 아니야, 내가 준호를 더 잘 봤어야지. 끝없는 자책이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이천십 년 영수 씨는 중고차 매매업을 정리했습니다. 더 이상 일에 집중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혜진 씨도 병원을 그만두고 실종 아동 찾기 단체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다른 가족은 우리처럼 아픈 일을 겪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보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여덟 살 아이가 롯데월드에서 화장실 간다고 하고 십 분 만에 완전히 사라질 수 있을까요? 그것도 이름표까지 달고 있는 상황에서 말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추측을 들려주세요. 이천십이 년경부터는 거의 포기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혜진 씨는 매일 밤 준호를 위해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영수 씨는 알코올 의존증에 시달렸고 부부는 별거까지 했습니다. 그래도 완전히 헤어지지는 못했습니다. 준호가 돌아왔을 때 부모가 없으면 안 되잖아 라는 생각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들어서는 이혼 서류까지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서명하려니 손이 떨렸습니다. 십삼 년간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그리움만이 그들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현실을 받아들여라 고 했지만 부모의 마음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오월 어느 날 뜻밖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부산 해운대 경찰서에서였습니다. 혹시 박준호라는 아들을 찾고 계신가요? 혜진 씨는 설거지하던 그릇을 떨어뜨렸습니다. 네, 네. 찾으셨나요? 확실하지는 않지만 일단 와서 확인해주세요. 다음 날 영수 씨 부부는 급히 부산으로 내려갔습니다. 해운대 경찰서에서 만난 것은 이십일 세의 청년이었습니다. 키는 백칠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자랐고 얼굴은 분명히 어릴 적 준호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표정이 굳어 있었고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준호야. 준호야. 혜진 씨가 달려가서 안으려고 했지만 청년은 피했습니다. 저. 저는 준호가 아닙니다. 강민우라고 합니다. 그 말에 영수 씨 부부는 당황했습니다. 무슨 소리야? 너는 우리 아들이야. 하지만 청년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경찰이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디엔에이 검사 결과 친자가 확실합니다. 하지만 본인이 다른 이름으로 살아왔다고 주장합니다. 강민우라고 자신을 소개한 청년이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십삼 년 동안 다른 가족과 함께 살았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그분들이 진짜 부모님이에요. 민우의 이야기는 복잡했습니다. 그는 이천삼 년 실종된 후 한 조직에 의해 불법 입양되어 부산의 한 가족에게서 자랐다고 했습니다. 그 가족은 자신을 친자식처럼 키웠고 강민우라는 이름과 새로운 주민등록번호까지 만들어줬다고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야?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해? 영수 씨가 물었습니다. 잘 모르겠어요. 양아버지가 작년에 교통사고로 돌아가시면서 진실을 말해줬거든요. 제가 원래 다른 곳에서 온 아이라고. 민우의 대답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조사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민우를 키운 강태식 씨, 향년 오십이 세는 불법 입양 브로커였던 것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까지 실종된 아동들을 납치해서 불법으로 입양시키는 일을 해왔던 범죄자였습니다. 강태식은 이천삼 년 롯데월드에서 준호를 유괴한 후 신분을 세탁해서 자신의 가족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십삼 년간 민우를 친아들처럼 키웠던 것입니다. 민우는 자신이 유괴된 아이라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자랐습니다. 왜 우리한테 연락하지 않았어? 혜진 씨가 눈물을 흘리며 물었습니다. 강 아저씨가. 진짜 부모는 저를 버렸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키우게 된 거라고. 민우의 말에 영수 씨는 주먹을 쥐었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찾아 헤맸는데. 십삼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이런 가슴 아픈 이야기들을 계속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지지가 이런 감동적인 이야기를 발굴하는 힘이 됩니다. 하지만 민우의 행동에는 이상한 점들이 많았습니다. 디엔에이로는 분명히 준호가 맞았지만 어린 시절 기억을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광주 사투리도 전혀 쓰지 않았고 좋아하던 음식이나 놀이에 대해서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더 어려운 점은 민우가 강씨 가족을 진짜 가족으로 여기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강아버지가 저를 정말 잘 키워주셨어요. 대학교도 보내주시고. 민우는 박씨 가족보다 강씨 가족에게 더 애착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부모에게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며칠 후 민우는 조금씩 진실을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강태식의 유품에서 발견된 일기장에는 준호를 유괴한 과정이 자세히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롯데월드에서 목표를 찾았다. 혼자 화장실에 가는 아이였다. 아이가 계속 광주 집에 가고 싶다고 한다. 빨리 기억을 지워야겠다. 강태식은 체계적으로 준호의 기억을 지우고 새로운 정체성을 심어줬던 것입니다. 여덟 살 아이에게 진짜 부모는 너를 싫어해서 버렸다. 고 반복해서 말하며 세뇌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너의 진짜 가족이다 라고 믿게 만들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강태식의 불법 입양 조직은 상당히 컸습니다. 준호 외에도 최소 일곱 명의 아이들이 피해를 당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강태식이 이미 사망해서 다른 피해 사례들을 추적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민우는 점점 혼란에 빠졌습니다.
십삼 년간 믿어왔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습니다. 저는 누구인가요? 박준호인가요? 강민우인가요? 정체성의 혼란이 심각했습니다. 전문 상담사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 몇 달간의 상담과 치료 후에 민우는 조금씩 과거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렴풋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노란 티셔츠를 입고 롯데월드에 갔던 것. 하지만 여전히 강씨 가족에 대한 그리움을 버리지 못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민우는 이름을 다시 박준호로 바꿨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부산과 광주를 오가며 살았습니다. 두 가족 모두 그의 진짜 가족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혈연으로, 하나는 십삼 년간의 정으로 연결된 가족이었습니다. 현재 준호는 이십사 세가 되었습니다. 대학교에서 사회복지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불법 입양 피해 아동들을 돕고 싶어요 라고 말합니다. 아직도 가끔 정체성 혼란이 오지만 양쪽 가족의 사랑으로 극복해나가고 있습니다. 박영수 부부는 다시 합쳤고 광주에서 실종 아동 예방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십삼 년을 잃었지만 아들을 되찾은 것만으로도 기적이에요. 영수 씨가 말합니다. 강씨 가족과도 연락하며 준호를 함께 보살피고 있습니다. 매년 칠월 이십일일에는 두 가족이 함께 롯데월드를 방문합니다. 이제는 아픈 기억이 아닌 새로운 출발을 다짐하는 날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준호는 두 가족이 모두 제 진짜 가족이에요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어떻게 보셨나요? 십삼 년간 다른 이름으로 살아온 준호의 복잡한 감정을 이해할 수 있으신가요? 그리고 강태식의 불법 입양 조직 같은 범죄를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런 충격적인 실화들을 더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진실을 밝히는 힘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주변 분들과 공유해주세요. 실종 아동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은 가족의 재회를 만들 수 있습니다. 준호는 지금도 가끔 혼란스럽습니다. 박준호와 강민우 중 누가 진짜 나일까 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답을 찾았습니다.
둘 다 저예요. 과거의 저와 현재의 저, 모두 소중한 제 모습이에요. 이천삼 년 롯데월드에서 사라진 여덟 살 소년이 십삼 년 후 강민우라는 이름으로 돌아온 충격적인 진실. 그 뒤에 숨겨진 조직적 범죄와 두 가족의 깊은 사랑. 잃어버린 십삼 년을 되찾을 순 없지만 앞으로의 시간은 사랑으로 채워갈 수 있다는 희망. 이것이 서울 가족여행 중 사라진 소년이 새로운 이름으로 돌아온 진짜 이야기입니다.